오늘 주신 말씀은 여호수아 24장 16절, 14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24장 14절에서 16절 말씀, 구약성경 359페이지입니다. 세 절 말씀이어서 우리 다 같이 이제 합독하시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아멘. 이제 여호수아는 나이가 많아 늙었습니다. 그는 모든 인생이 그러하듯이 본향으로 돌아갈 시간이 되었을 때 마지막 유언을 23장과 24장에 걸쳐서 말씀을 합니다. 비슷한 말씀을 두 장에 걸쳐서 이야기하는 것은 그만큼 중요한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고대 근동에서는 왕이 족속의 국가들과 조약을 맺을 때마다 주기적으로 언약을 갱신하는 의식을 치렀습니다. 그래서 모세도 백성들에게 가나안 입성을 앞에 두고 축복과 저주, 생명과 죽음을 선택하라고 했던 것입니다. 여호수아의 24장 말씀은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전환점이 되는 장입니다. 모세가 신명기 27장부터 30장까지 모압 평지에서 언약을 갱신한 이후에 가나안 땅에 들어와 정복을 마친 후에 다시 한번 언약을 재확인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그 땅으로 들어갔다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언약을 지키며 그 땅에서 정체성을 잊지 말고 살아가라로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인생을 좀 잘못 살았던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가 마지막으로 한 말은 의미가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온 지 20년의 시간이 흘러갔고 전쟁에 참여했던 세대들은 모두 세월의 흐름 앞에서 쇠약해져 가고 다음 세대들이 다시 새로운 세대로 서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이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땅 정복과 또 정착을 주도했던 이 여호수아의 마지막 유언은 그만큼 절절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동안 그들이 걸어왔던 역사를 돌아보고 앞으로 무엇이 중요하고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고민하면서 결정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24장 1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24장 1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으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그들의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부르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선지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으고. 네, 여호수아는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았습니다. 이렇게 세겜 사진을 한번 보여주세요. 사진에서 보시는 것 같이 요 사진 말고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 세겜은 저주의 에발산과 축복의 그리심산 사이에 위치하는 지형 자체가 선택에 대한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마지막 유언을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갱신하는 장소로 당시에 성막이 있었던 여기 밑에 보시면 실로가 보이는데 실로로 모은 것이 아니라 세겜 땅을 택한 것입니다. 세겜은 어떤 곳인가요? 창세기 12장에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도착했을 때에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내가 이 땅을 너의 자손들에게 주겠다 하고 약속하신 언약의 출발점이 바로 세겜이었습니다. 또한 야곱과 그의 가족들이 우상을 버리고 회개한 곳이 그곳이었고, 창세기 33장에서는 야곱이 에서를 만나고 가는 길에 땅을 사서 예배를 드린 곳이 바로 세겜이었습니다. 그리고 언약의 뿌리가 되는 그곳을 또 백성들을 불러 모아서 마지막 유언을 하는 이 장소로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갱신하는 요구한 곳이 바로 세겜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그곳에 서 있습니다. 아브라함으로부터 출발한 이스라엘의 역사, 옛 역사, 이집트 탈출과 광야, 또 가나안 정복에까지 돌아보면서 정리하고 있는데요. 24장 2절부터 13절까지 보면 내가 하였다, 내가, 내가 하는 말이 17번이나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구속사의 주도권을 가지고 계시며 이스라엘의 정체성은 인간의 능력에 기반한 것이 아니라 전인적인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 안에 있는 것을 말해줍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어떻게 여기까지 왔나 돌아보니까 우리가 한 게 아니라 역사를 뛰어넘어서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우리 하나님이 하셨구나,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깨닫게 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촉구하는 단순하고도 중요한 세 가지를 결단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결단은 무엇이냐? 여호와만 섬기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먼저 여호와만 섬기라고 하면서 본문 14절과 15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4절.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아멘. 우리는 끊임없는 선택과 결단의 여정 속에서 살아갑니다. 사소하고 작은 것으로부터 또 순간에 이 선택이 10년을 좌우한다는 그런 말처럼 인생을 좌지우지하는 중요한 선택까지 수많은 결정을 하고 살아갑니다. 오늘 새벽에만 해도 지금 일어날 것인가, 좀 더 잘 것인가, 또 새벽 기도에 갈 것인가, 아니면 오늘은 좀 쉴 것인가, 버스를 탈 것인가, 지하철을 탈 것인가, 밥을 먹을 것인가, 잠을 잘 것인가, 누구를 만날 것인가, 수많은 끊임없는 선택을 어떻게 할 것인지 결정하고 또 선택하는 기로에 서 있고 또 그렇게 해야만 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결정을 하는 것이 나는 너무 피곤하다, 나는 아무 결정도 하지 않고 살겠다 하는 것도 선택과 결정의 한 종류입니다. 그런데 결정을 미루다 보면 어느 시간이나 상황에 이끌려서 누군가에게 결정을 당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기곤 합니다. 그래서 결단하지 않으면 결단 당한다, 이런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죽음을 앞에 두고 유언을 하는 상황에서 이 여호수아는 그러므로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라고 백성들에게 결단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14절 이 말씀은 여호수아가 23장과 24장에 걸쳐서 한 이 모든 말씀을 압축한 한 절로 볼 수 있는 중요한 말씀이고, 여호수아가 마지막 유언으로 외칠 만큼 간절한 메시지입니다. 이 두 절의 말씀 안에 아까 노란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었는데 섬기다 하는 단어가 7번이나 등장합니다.
섬기다라는 동사는 히브리어로 아바드라고 하는데, 그것은 단순한 행위나 봉사의 예배의 행위를, 단순한 봉사나 예배의 행위를 뛰어넘어서 우리의 전생애를 바쳐서 왕을 섬기는 충성된 백성의 전인격적인 삶을 말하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택하라라는 단어는 바하르라고 하는데, 이것은 단순한 선택 이상의 어떤 언약적 관계, 또 언약적 사랑에 기반한 독특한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를 섬길 것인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하는 것은 그들의 미래를 바꿀 수 있는 운명의 전환점이 되는 것입니다. 이 선택과 결정에 의해서 이스라엘의 앞날이 결정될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단순하게 하나님이냐 바알이냐 선택하라 하는 것이 아니라 절대 헌신을 요구하면서 자기 자신도 오늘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이렇게 선언합니다. 마치 열왕기상에 갈멜산에서 엘리야 선지자가 이렇게 외쳤던 것과 비슷하지요. 엘리야 선지자도 동일한 선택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18장 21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예, 이것은 단순히 종교적인 권고를 넘어서 우리의 존재론적인 선택을 촉구하는 것입니다. 나는 누구의 백성으로 살 것인가? 내 삶의 주인은 누구인가? 하는 이 정체성의 문제를 끄집어내면서 무엇을 선택할지 묻고 있는 것입니다. 이 유언을 하고 있는 중차대한 이 시점에서 여호수아가 질문합니다. 너의 정체성은 무엇인가? 너는 누구의 것인가? 이런 결정적인 질문을 하면서 우리의 내면의 깊은 본질적인 부분을 건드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했던 수많은 결정과 선택들 중에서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고 순간적인 감정이나 또는 분위기에 휩쓸려서 했던 결정들로 인해서 두고두고 후회한 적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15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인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이렇게 말씀하면서 여호수아가 선택하기 전에 분별해 봐라, 너희 한번 생각해 봐라 하는 것입니다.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 또 애굽에서 섬기던 그 신들, 아모리 족속이 섬기는 이 신들, 그것들이 너희가 섬기고 선택해야 할 진짜 신이냐 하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선택해야 할 이 대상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한다면 우리는 제대로 된 선택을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앞부분에 내가 섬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역사를 들추어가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분명하게 알면 알수록 우리가 내리는 이 선택과 결정들은 하나님 안에서 분명해지고 선명해질 것입니다. 삶의 목적이 분명해지고 우리의 정체성이 분명해지고 신앙이 명확해지고, 그러면 우리의 선택과 결정은 하나님 안에서 후회하지 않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여호수아가 촉구한 이 내용은 뭐냐면 우상을 제거하라, 치워버려라 하는 것입니다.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과 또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 아모리 족속의 신들, 그것들은 너희가 섬길 대상이 아니라 제하여 버리고 제거해 버리고 치워버려야 할 우상들이라는 것입니다. 당시에 이 가나안 종교는 바알과 아세라 숭배를 하는 대표적인 종교였습니다. 농경과 다산과 풍요와 이런 것들이 결합이 되어서 그들의 경제와 사회와 성과 또 철학과 모든 곳에 영향을 미치고 있었습니다. 그런 땅에서 이스라엘이 정착하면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이 만연해 있는 하나님보다 더 그럴듯해 보이는 이 우상 숭배의 문화에서 그것들에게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영적인 혼합주의는 치워버리고 너희의 마음을 하나님 여호와께로 향하라 하고 단호하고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를 택하면 하나는 버려야 합니다. 하나님도 좋고 이 세상도 좋아 하는 모호한 이 회색지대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혹시 농사를 지어보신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농사는 잡초와의 싸움이라고 이야기한 것이 생각납니다. 작은 텃밭이라도 가꾸어 보신 분들은 잘 아실 것입니다. 너무나 질긴 생명력을 가진 이 잡초들이 식물의 영양분을 다 빼앗아가는 것이 바로 잡초이죠. 적당한 타협으로 뿌리를 뽑아내지 않는 잡초는 없애도 없애도 계속 살아나서 고통을 주게 됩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의 생활과 우리의 문화 속에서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이 잡초와 같은 것들은 다시는 싹이 나지 않도록 송두리째 뽑아야 합니다.
오늘날 우리도 수많은 우상들의 유혹을 받고 있습니다. 재물로 인한 물질주의, 또 명예가 가져다 주는 성공주의, 또 관계가 가져다 주는 인간 중심주의, 또 나를 사랑하는 자아숭배, 이런 것들이 우리 속에 교묘하게 들어와서 자리를 잡고 이 잡초와 같이 어느새 우상으로 스며들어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오늘 우리에게도 강력하게 유언과 같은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상들을 제거하라, 치워버려라. 그러면 돈이 나쁜 것입니까? 성공하면 안 됩니까? 이런 질문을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만은 그것들은 결국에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게 하고 하나님보다 더 앞서게 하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게 만드는 우리를 미혹하는 것들이기에 하나님은 제거하고 그것들을 치워버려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에게서만 누려야 하는 안정감을 돈에서 찾게 됩니다. 하나님에게서만 누려야 하는 사랑을 성공과 쾌락에서 찾게 합니다. 이것들은 반드시 치워버리고 제거해버리고 뿌리째 뽑아내야 하는 것들입니다. 하나님만 왕이 되셔야 하는 이 왕좌에 어느샌가 왕이 되어 있는 옛 신앙의 이 잔재들을 완전히 끊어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전심의 마음을 요구하시지 우리의 마음이 나누어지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다른 신과 공존하실 수 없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6장 24절에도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거룩하시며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기에 선택과 결단에 있어서 우리에게 더 이상의 중간지대는 없어야 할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했던 세 번째 촉구는 무엇이냐? 오늘 택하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너희가 섬길 자를 택하라 해서 이 오늘은 단순한 날짜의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 앞에서 결단해야 하는 그날을 말합니다. 신앙의 결단은 언젠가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제의 선택이 오늘의 나를 만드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미루지 말고 지금 하나님을 택하라라고 하십니다.
가나안 전쟁이 끝나고 각 지파가 각 땅에서 살아갈 이 시점에서 여호수아는 너희가 오늘 누구를 섬길지 택하라 라며 촉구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권유가 아니라 영원한 생명과 멸망을 가르는 언약적 결단입니다. 그러면 이 백성들은 어떻게 했나요? 그 백성들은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지 않겠습니다 라고 맹세하였습니다. 그러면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여호수아 24장 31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자들이 사는 날 동안 여호와를 섬겼더라. 모든 일을 아는 자들이 사는 날 동안만 여호와를 섬겼습니다. 딱 거기까지만 섬긴 것입니다. 그래서 사사기 2장 10절부터 13절에 보면 여호수아 세대가 죽자마자 그 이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라고 하면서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의 촉구 앞에, 유언과 같은 그 말씀 앞에 백성들은 몇 번이나 스스로 결단하면서 증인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곧 우상숭배에 빠지며 사사시대에서는 실패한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사실 이때뿐만이 아니라 구약의 역사들을 보면 우리가 여호와만을 섬기겠노라 했던 이 언약들은 무수하게 깨어지고 깨어졌습니다. 결심을 하면 할수록, 언약을 맺으면 맺을수록 인간의 이 의지와 결단만으로는 결코 언약을 지킬 수 없는 존재적 한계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예레미야서에 보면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다 했던 이 새 언약은 예수님께서 피 흘리신 십자가에서 마침내 성취되었습니다. 인간의 의지로는 결단하면 할수록 도저히 지킬 수 없는 이 존재적인 한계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전한 순종과 십자가의 희생으로 대신 감당해 주심으로써 언약의 요구를 완성하셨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오늘 택하라 했던 이 외침이 예수님의 나를 따르라 하는 부르심으로 완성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우리의 이 선택과 결단도 믿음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어떤 사람이 어떤 것을 선택하는지를 보면 그 사람이 진짜 무엇을 믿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결국 우리는 내가 믿는 것을 선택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이 가치관과 세상의 가치관이 충돌할 때 우리는 오늘 누구를 섬길지 믿음으로 선택하고 결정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수아의 언약 갱신이 매일매일 필요했듯이 오늘을 사는 우리들도 복음 앞에서 그리스도를 주로 모시는 결단을 날마다 새롭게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오직 오늘이라고 일컫는 동안에 하나님을 섬기기로, 그리고 제거해버리고 버릴 것들을 버리고, 그리고 하나님을 선택하는 내 인생의 최고의 선택과 결단을 하시는 서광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아무리 노력하고 결단해도 이 존재가 죄인인 우리의 선택과 결단은 깨질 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그러하기에 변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주님과 그 말씀께 우리의 선택과 결단들을 올려드립니다. 나로서는 할 수 없으나 주님이면 능히 하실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오늘 해야 하는 수많은 선택과 결단 속에서 최고로 좋은 하나님 편을 선택하는 지혜를 저희에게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가실 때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섬기는 것이